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누가복음, 성경에 누가복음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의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어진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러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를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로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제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멘. 어, 여러분, 제가 읽어드린 말씀은요, 성경에 기록된 유명한 이야기 중에 하나의 이야기인데요, 바로 탕자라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탕자이야기. 여러분이 탕자라는 단어를 어, 네이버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쾌락 따위에 과도하게 빠져 바르게 살지 못하는 사내, 이게 여러분요, 탕자의 뜻입니다. 성경에서 바로 그런 탕자가 등장합니다. 이 탕자로 비유된 아들은, 아버지는요, 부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아빠, 내게 줄 좀 재산을 미리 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당당하게 요구를 해요. 그리고 그 요구 앞에 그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참 이상하죠? 아들에게 재산의 그 아들의 몫을 돌려줘요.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의 핫한 드라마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제이티 땡땡에서 방송하고 있는 막내 아들이죠. 막내 아들. 부잣집 막내 아들. 여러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의 몫을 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아들이 그 몫을 가지고 그 아버지를 떠나서 자기가 다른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한 삶을 삽니다. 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하고 살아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내용이 어떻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다 누렸는데 마지막 다 누리다 누리다 보니까 자기의 모든 재산이 다 탕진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에 있는 재산을 가지고 있는 아버지의 재산을 지키는 삯꾼들도 품꾼들도 이제 나보다는 잘 먹고 잘 살겠다, 더 이상 그 두려움과 배고픔과 어려움을 견딜 수 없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해요. 여러분, 그런데요, 세상의 가치관은 어떻습니까? 그런 아들이 들어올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가치관은 무엇이에요? 불효자식. 에이, 불효자식. 이게 세상의 가치관인데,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 아버지는요, 어떤 아버지냐면 그 아들을 버선발로 맞이해주고 축하해주고 다시 한번 그 아들이 이 아들이 내 아들이다 라고 선포하면서 옷을 입혀줘요. 먹을 것을 먹입니다. 내 아들이 돌아왔다고 기뻐해요. 여러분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아버지가 바로 그 아버지입니다. 그분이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이유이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바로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이 죄값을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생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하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초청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여러분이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만족하게 해줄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여러분이 정말 이 땅을 사는 참된 행복과 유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말고 이 성탄절에 예수님 오심을 기뻐하는 이 절기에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를 궁금해하고 또 그분께, 그분 앞으로 나와서 예수를 만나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성탄을 축하하는 귀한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우리가 함께 축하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들려주는 메시지, 계속되는 찬양 앞에 하나님 우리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예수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을 옮기시기 위해, 우리에게 진짜 인간다운 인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진짜 참된 행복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발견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들을 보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주님 앞으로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이 귀한 성탄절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운데 영광 받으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